삼성 S펜촉 자꾸 닳아서 자주 교체하셨죠? 이제는 반영구 티타늄 펜촉 하나면 끝입니다. 기존 펜촉은 며칠만 써도 뭉개지고 필기할수록 인식도 안 되고 스트레스였죠. 하지만 유미네하우스의 티타늄 펜촉은 강철보다 단단한 내구성으로 한번 구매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리뷰 보셨죠? 볼펜처럼 쾌적하다, 종이 질감 필름과 찰떡이다. 단단한 필기감에 반한 고객들이 계속 찾고 있어요. 단, 펜촉이 날카로울 수 있어 종이 질감 보호 필름과 함께 사용하시면 더 안전합니다. 구매 시 사은품으로 피디에프 다이어리까지 챙겨드려요. 한번 사면 오래 쓰는 펜촉, 지금 바로 유미네하우스에서 확인해보세요. 상품에 대한 설명은 고정 댓글 또는 프로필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.